국내 게임업계 일 위 기업 넥슨에 대한 다섯 가지 TMI. 넥슨은 여러 타이틀이 있다. 세계 최초의 온라인게임 전문 배급사이며 최초로 매출 삼조 원을 돌파했고, 바람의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 서비스 중인 그래픽 엠엠오알피지이며 부분 유료화도 세계 최초로 만들었고, 이제 흔히 보이는 랜덤 박스도 넥슨이 최초이다. 넥슨은 한국의 게임사이고 총수도 한국인이지만 본사는 일본에 있고 넥슨 코리아는 일본에 있는 넥슨의 하위 기업으로 들어가 있다. 넥슨은 과거 피씨방 업주들에게 일방적으로 돈을 갈취했던 적이 있다. 결국 피씨방 업주들이 시위를 했는데 이를 사설 경호원과 전경을 동원하여 무력으로 진압했다. 넥슨의 매출 대부분은 넥슨의 계열사인 네오플에서 나온다. 특히 네오플의 던파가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매출의 대부분은 중국에서 나온다. 계정의 보안이 상당히 취약한 편이다. 오티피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무조건 해킹당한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보안이 취약하다. 때문에 넥슨 게임을 안전하게 즐기려면 오티피 사용은 필수라고 봐도 된다.